램드만 치지 말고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예. 선빵 주세요.
Four, three, two, one.
초반에는 보면은 치유사, 치유사, 치유사. 검사 살살 들고 치우고. 알 나올 거예요, 이제. 알이 왜 타이밍 안 나오냐. 역삼쪽이네.
Four, three, two, one.
같이 맞고요. 같이 맞고. 알디. 빨리 도발하면 사중인기가 되나, 이거? 솔직히 잡아요. 방들 약하신 분들은 치우자. 방 뜬 분들 저기, 이거, 멀로 아래로 깨어나는 분. 상대하시고 바닥 밟지 마세요. 상대요, 상대. 우측벽에 좀 붙어. 우측벽으로 상대, 우측벽으로 상대. 삼중첩, 이중첩, 일중첩, 지금.
조심해.
이번 거 같이 맞아야 돼요. 이번 거 같이 맞고 다음 게 아래에요.
Four, three, two, one.
위에 않고. 치유사 잡아, 치유사, 치유사 잡아. 치유사들 다음 안쪽으로 갈 거예요. 이거 아, 알 쪽에 알 나왔고, 어디냐, 우측인가? 이 별쪽이다. 전방 쪽에 슬슬 오시고.
Four, three, two,
조심해.
나 알들 준비.
one.
이게 상대하는 타임이었어요. 알들하고 상대. 원거리 미리 상대. 점프 뛰는 멀로 나온 타임이야. 점프, 점프 멀로. 상대. 치유사 전방 있죠. 두 마리. 기억자 나가시고요. 치유사부터 잡아요. 이 번 생성이 중요한 타임이고요. 칠중첩. 처음 이제 평온부터 오시고, 두 번째 시 올려놔요. 이렇게. 터져요. 제발.
조심해.
중앙으로 좀 갈 거니까 돌아서 오세요, 이거. 다음 주 같이 맞아야 돼요.
어, 바닥이 왜 이렇게 많이 이거? 치유사가 늦게 돼요. 너무 많아요.
Four, three, two, one.
같이 맞아요. 멀 내려. 다음 번 빡세게 나와요. 치유사, 치유사. 치유사 차단 보면서 다음 거 알, 알 나온 타임이요. 알 나, 나왔고요. 저기 할게요. 네모, 네모, 네모. 전방으로 슬금슬금 오시고요.
Four, three, two, one.
오십이 초. 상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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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. 그 경련, 경련 잡아주시고, 저기, 밀리분들 치유사. 치유사 보세요. 상대 보세요. 상대. 다시 이 번 생각 쳐야 되나? 십일 분 쳐고요. 힐 좀 많이 빡세니까 흡성 올려, 흡성 올려. 바닥 안 밟으시네. 육 중 좀 남았어요. 이렇게 지금 오니까 저기 치유를 깔아주셨고, 일박은 정수가 깔아. 지금 정수거리 지금 올라갈게요. 바로. 지금 현호. 살았고요. 바로. 힐업 해봐. 이발승 전멸. 데스크 전멸. 저 생존기 말랐으니까 지금 좀 힐 좀 챙겨주고요. 묶어있으면 챙겨. 도발게요.
Four, three, two, one.
쫄기다. 이렇게 같이 막, 같이 막, 같이 받고. 치유석 자, 쫄부터 잡아요, 확실하게. 마지막 그, 알 한번 깨야 되니까 알 준비할게요. 알 나왔죠? 그, 이쪽인 것 같지. 역산 쪽이네요. 이쪽. 오시고요. 마지막 알이에요, 마지막 알.
Four, three, two, one.
마지막 알. 전방 쪽으로 오시고요. 전방 쪽으로 오시고요. 알 깨야 돼, 알지. 물약 안 먹었나 확인해봐요. 상대하셔야 되고, 냄새만 치죠. 상대 냄새만 쳐. 냄새만 쳐, 냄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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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만 돼. 냄새만 미래 그냥. 좀 나가시고요. 냄새만 딜. 어렵지 않죠?
아유, 잡았다. 얘도, 얘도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. 뭐 공략을 잘 모르겠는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공대장이 모이라 할 때 모이고 치라는 거 치고 흩어질 때 흩어지고 바닥 안 밟고
시기 개센데. 아유, 눈 잘랐네, 씨.
그것만 하면 다 될 것 같네요. 되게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. 전리품 또 나왔다. 아, 아깝다. 튀어나왔으면 좀 할 뻔했는데. 이연속이네.
아, 시기 이렇게 나네.
잘 나왔다. 근데 마그 테레돈이라서 끼진 않겠죠? 키피?